말씀은 제 발의 등불, 저의 길을 밝히는 빛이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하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인에게 맞서지 마라. 오히려 누가 네 오른뺨을 치거든 다른 뺨마저 돌려대어라. 또 너를 재판에 걸어 네 속옷을 가지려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내주어라. 누가 너에게 1000걸음을 가자고 강요하거든 그와 함께 2000걸음을 가주어라. 달라는 자에게 주고 꾸려는 자를 물리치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오늘 독서에 나오는 <clears throat> 아합왕과 <clears throat> 왕비 이세벨은 정말 <clears throat> 너무나 끔찍한 모습을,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clears throat> 아합왕은 <clears throat> 나봇에게 거절을 당하고 자기 신하에게 거절을 당하고 궁궐로 돌아와서 자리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음식을 들려고도 하지 않았다. 이건 완전히 애도 이런 애가 없죠. 예. 정말 임금으로서 그 <clears throat> 모습이 정말 마마보이도 이런 마마보이가 없어요. 삐져가지고 하고. <clears throat> 그러나 그 부인은 이방인 여자인데 이 여자는 <clears throat> 어떻게 나봇을 처치해야 되는지 정말 소름 끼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계획은 한마디로 뭐냐면 하느님을 조롱하는 겁니다. 하느님의 율법을 조롱하는 겁니다. 그래, 하느님 율법? 그래, 내가 율법대로 내가 <clears throat> 임금의 이름으로 문서를 만들어서 명령을 내려서 보내서 나봇을 돌로 쳐 죽입니다. 이세벨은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너무나 간단하다고 생각했겠죠. 너무 우습다고 생각했겠죠. 그렇지만 <clears throat> 자신의 그런 행동이 자신의 운명을 앞당기고 있다는 사실을 그는 모르고 있는 겁니다.
아합 왕은 전쟁에서 화살에 맞아 죽었고, 그래서 자기가 왕이 되어서 자기가 다스리지만 얼마 못 가 그는 <clears throat> 자기 밑에 있는 부하 장군에게 반란을 당해서 결국은 내시들이 위에서 집어 던져가지고 밑에 떨어져서 뭐 두개골이 깨졌는지 뭘 해서 져서 죽었겠죠? 즉시 죽자마자 들개들이 와서 다 뜯어먹었다고 했어요. 잠시 후에 그 시신을 묻으려고 하니까 해골밖에 남은 것, 뼈밖에 남은 게 없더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아합 왕과 이세벨이 받은, 하느님에게 받은 처벌입니다. <clears throat> 그들은 살아계신 하느님을 조롱했고 하느님의 말씀을 조롱했습니다. 그들은 그런 처벌을 받아 마땅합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에서 <clears throat> 너희가 악인에게 맞서지 말라. 누가 오른뺨을 치거든 다른 뺨을 돌려대고 속옷을 가지려는 자는 겉옷까지 내주고 천걸음을 가자는 사람에게 이천걸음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달라는 자에게 주고 꾸려는 자를 물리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clears throat> 세상에 자기 권리, 자기 재산, 자기 자신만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이건 받아들일 수 없는 복음이에요. 그렇죠? 이건 말도 안 되는 복음이에요. 세상이 전부가 돼 있는 사람에게는 어때요? 다 모든 거를 고소, 고발, 고소, 고발을 합니다. 뭐 어릴 때부터 무슨 뭐 부모들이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것은 세상이 전부가 된 거고 자기가 전부가 된 세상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하시는 십자가 위에 달려있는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오른뺨을 맞고 왼뺨을 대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 속옷을 가지려는 제 겉옷까지 내주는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죠. 천걸음을 가자는데 이천걸음을 가져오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 달라는 자에게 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죠. 십자가가 없는 사람에게는 자기가 전부이고 세상이 전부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하면서 자기가 전부이고 세상이 전부인 사람은, 그 사람은 주님에게 갈 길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옛날에 청담 스님이라고 유명한 불교의 스님이 있었습니다. 그 스님이 절에 가서, 서울 근교에 있는 절에 가서 수행을 10년을 했는데 어느 날 절 안에서 정치 문제로 분쟁이 생겼답니다.
어느 날 청담 스님에게, 청담 스님이 <clears throat> 정권에 대해서 <clears throat> 말을 했을 때 밑에 청담 스님보다 훨씬 밑에 있는 늦게 들어온 스님이 청담 스님의 뺨을 후려갈겼답니다. 그때 청담 스님이 한 행동은 뺨을 딱 돌려대는 것이었답니다. 그때 때린 사람은 너무너무 놀래가지고 무릎을 꿇고 울음을 터뜨렸답니다. 자기 자신을 버리지 못한 사람에게 주님에게 갈 길은 없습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성찬 전례를 시작합니다. 봉헌성가 217.